지난 시간에 붕대로 할 수 있는 놀이 소개해 드렸는데요. 많이 해보셨나요? 이번에는 요거를 준비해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터치아이 대표 김승원입니다. 지난 시간에 붕대로 할 수 있는 놀이 소개해 드렸는데요. 많이 해보셨나요? 아이랑 재미있는 시간 충분히 가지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. 이번에는 요거를 준비해 왔습니다. 이거는 그 일회용 밴드고요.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. 어디서나 쉽게 구매할 수 있고 터치아이에서도 세트로 구매도 하고 있어요. 아래 보시면은 구매 링크 어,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면 되시고요. 이거를 붙일 때 역시나 몸에 뭔가 접촉이 생기면 아이들이 반응을 하겠죠. 이 몸의 감각에 집중할 수 있도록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일단은 요거를 이렇게 뜯어서 손에 힘이 적은 친구들, 또는 손 상동행동을 하는 친구들, 손을 잘 쓰지 않으려는 친구들, 소근육 발달이 늦는 친구들은 손가락에 이렇게 감아주는 거예요. 열 손가락에 꼭꼭꼭 구석구석 이렇게 붙여주면요, 아이가 어? 어, 움직이는데 뭔가 느낌이 다르네 하면서 자신의 손에 대해서 그 손이 움직이는 방향과 그 느낌에 대해서 집중을 하게 됩니다. 손이 어떻게 움직일 때 어떤 느낌이고 한지를 더 적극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열 손가락에 다 이렇게 붙여주세요. 아이가 붙이고 나서 불편하면 어떡하겠어요? 음, 열심히 뛰겠죠. 열심히 뛸 때 뭘 써요? 손을 씁니다. 쓰면 쓸수록 발달이 되는 게 손이에요. 손을 많이 써야 되고 손을 쓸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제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밴드도 붙여주고 네, 마스킹 테이프도 붙여주는 거예요. 그럼 너무너무 좋겠죠? 신체 각각 부위에 다 붙여보고 아이가 불편한 부위를 어디에 붙였는지 보고 뗄 수 있는지 이런 놀이를 해보셔도 좋고요. 어, 시각추구가 있는 친구들은 눈 주변을 이렇게도 붙여보고 이렇게도 붙여보고 아래 위 붙여보면 좋습니다. 시각추구를 위로 하는 친구들이라면 밴드나 마스킹 테이프를 이쪽으로 해서 어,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약간 낯설고 불편하게 위로 해주시고요. 옆으로 흘기는 친구라면 약간 옆쪽으로 해서 시선이 익숙한 방향으로 추구가 되지 않도록 약간 저항을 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앞을 보는데 앞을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시각 추구하는 친구들라면 약간 이쪽으로 해주셔도 좋고요.
또 아이들 중에 안면 근육을 많이 잘 쓰지 않는 친구들, 주로 무표정하고 얼굴 마사지 할 때 저항이 많은 친구라면 얼굴에 많이 붙여주셔도 좋겠죠. 네. 그리고 뒤쪽에 대한 감각을 잘 사용 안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뒤, 이 뒷목 쪽이랑 등 쪽에 붙여주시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붙였으니까 막, 막 이렇게 하겠죠. 그러면서 손을 뒤로도 쓰면서 뒤는 어때요? 뒤의 느낌은 더 집중하게 됩니다. 더 생각하게 돼요. 뒤는 눈으로 볼 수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시각에 의존하지 않고 더 몸의 감각에 집중하면서 아, 이게 어딜까 하면서 적극적으로 찾게 돼서 이 등, 허리 뒤쪽으로 많이 붙여주셔도 도움이 됩니다. 또 이제 발가락에도 많이 붙여주셔도 좋아요. 우리 아이들 중에 까치발이 있거나 발바닥 자극이 좀 예민한 친구들이라면 더더욱 발가락 사이사이 귀엽게 붙여주시면 아이가 발가락을 오밀조밀 더 많이 움직이게 되고, 움직일 때 가장 잘 봐야 되는 자신의 발, 발가락을 잘 보게 되겠죠. 보면서 뛰고 이렇게 해보면 좋습니다. 아끼지 말고 많이 많이 붙이세요. 많이 많이 붙이고 아이가 또 뛰고, 또 놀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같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겁니다. 처음에는 경험하기 위해서 아이한테 붙여주지만 아이가 조금 재미를 느끼면은 엄마한테 해달라고 하고 아빠한테 해달라고 할 때 신체 부위를 얘기하면서 놀이를 하는 거예요. 어, 엄마가 어깨가 아픈 것 같아. 어깨에 밴드 좀 붙여줘. 그럼 아이가 생각하겠죠. 이 놀이가 재밌고 엄마가 어깨라고, 아 그러면 어깨가 어디지 생각하면서 탁 붙여주게 되고, 혹은 바로 이렇게 반응이 없더라도 어, 엄마 어깨에 좀 붙여줘 하면서 어, 여기 이렇게 해주면 이 놀이를 통해서 아, 여기가 어깨구나 라는 걸 알게 되겠죠. 수용 언어가 어느 정도 된다고 하면 제스처는 사용하지 않고 어, 엄마 코에 붙여주세요. 코. 음. 또는 엄마 무릎에 붙여주세요. 이런 놀이 가운데 신체 부위 이름을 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.
아이들 중에 이런 촉감각, 뭔가 붙이고 두르고 하는 거에 강한 거부감을 보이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이가 붙이기만 하면 왁 난리치고 울고 불고 소리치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고민이 되실 텐데요. 제가 정말 많은 아이들하고 이 수업을 했거든요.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저항하던 아이들이 와, 재밌다. 이거 붙이니까 손이 재밌어졌어. 와, 붙이고 나니까 움직일 때 너무 재밌는데? 어, 붙여있네? 친구 손 잘 쓰니까 이렇게 떼어볼까? 이렇게 흥미를 같이 유도해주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약간씩 유도해 주시다 보면은 아이가 재미를 느낍니다. 예전에는 어땠냐면 한 삼십 분 수업을 하잖아요. 처음에 오 분, 십 분은 막 저항을 해요. 그러다가 끝나기 오 분 전에는, 그러니까 한 이십 분이 흐른, 어, 후에는 오히려 재밌어가지고 자기가 한참 하고 집중합니다. 그러면서 눈이랑 손이 잘 협응이 안 됐던 친구가 한참을 보면서 뛰고 이렇게 조작하고 해결해 나가는 과정 가운데 소근육 발달도 좋아지고 그런 눈손 협응도 좋아지면서 시각 추구도 소거가 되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어요. 아이들은 경험하면서 적응을 해 나갑니다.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아예 차단해 버리면 새로운 걸 하나하나 자기 것으로 만들어 갈 수가 없겠죠. 아이가 조금은 저항을 하더라도 어, 엄마도 해봐야지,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재밌는데 우와, 손이 재밌어졌어 라면서 즐겁게 반응해주면서 아이가 조금씩 조금씩 흥미가 생기고 같이 하려는 의욕이 생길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고, 우리 아이는 충분히 이 놀이를 재밌게 해나갈 수 있고 이 놀이 과정 가운데 대근육, 소근육을 활발하게 사용하고 촉감각이 건강하게 발달할 거라는 긍정적인 기대와 신뢰를 가지고 매일매일 해나가시다 보면은 우리 아이가 스스로 척척 붙이고 스스로 척척 떼고 손도 잘 쓰고 몸도 똑똑해지면서 뇌 발달도 쭉쭉 촉진되는 행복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을 거예요. 네, 밴드랑 마스킹 테이프 가지고 또 재미나게 상호작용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